혹시 운동해야 하는 건 알겠는데 무릎, 허리 때문에 망설여지시나요? 오늘은 일어서지 않아도 되는 운동, 의자에 앉아서 하는 요가를 알려드릴게요. 이 운동은 힘든 분들일수록 더 잘 맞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안전하게 계속 움직이는 것입니다. 의자 요가는 넘어질 걱정 없고 관절에 무리 없고 숨도 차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운동이 멀어진 분들에게 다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첫 번째는 허리 풀기입니다. 의자에 편하게 앉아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등을 살짝 둥글게 말아줍니다. 허리가 시원해지는 느낌만 느끼세요. 아프면 멈추는 게 아니라 덜 움직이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다리 들어 올리기입니다. 한쪽 다리를 조금만 들어 올렸다가 내려놓습니다. 이 동작은 다리 힘보다 혈액순환을 깨워주는 운동입니다. 마지막은 어깨와 목입니다. 어깨를 귀 쪽으로 살짝 올렸다가 힘을 빼며 내려주세요. 하루에 몇 번만 해도 목이 훨씬 편해집니다. 운동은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계속하는 사람이 이깁니다. 오늘 이 의자 운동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. 몸이 편해지는 쪽으로 천천히 같이 가요.